일본 오염수 방류가 이제 시작이 됐는데요. 우리 이 방류를 하는 과정까지 우리 정부와 여당의 입장에서는 어쨌든 적극적으로 반대는 하지 않았는데 이에 대한 어떤 책임이라든지 정부로서 그런 건 없으신지는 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첫째, 저희는 오염수 방류에 찬성한 바 없습니다.
네.
저희는 당에서는 국제기구인 IAEA가 정한 객관적 검증과 기준에 맞는 업무 처리를 저희가 찬성한 것입니다. 그리고 현재 일본 측에서 어제 검증한 결과 삼중수소의 수치가 사실 검증 결과가 없음이라고 없다는 정도의 수치가 나왔고 유의미한 내용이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방류 책임의 원인은 일본에 있다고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방류 책임의 원인이요? 그게 무슨 단어의 뜻은 뭐예요?
방류를 한 것은 일본이 주체이기 때문에.
자, 그 질문은 계속 반복해서 한 분만 할 수가 없으니까 다른 분 질문 받겠습니다.
네.
미디어오늘.
그 민주당에서 후쿠시마 오염처리수 방류 관련해서 끝장 토론을 하자 뭐 이런 식으로 제안하겠다고 하는데 국민의힘에서는 어떤 입장이신지도 궁금합니다.
민주당에서 구체적으로 제안이 온다면 그 이후에 저희들이 검토할 예정입니다.
네, 수석님.
실질적인 제안이 이루어지고 나서 그 다음에 저희들이 그 부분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검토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네, 수석님 좀 주말 내내 육군사관학교 홍범도 장군 흉상 철거 가지고 뭐 저열한 역사 인식이다, 뭐 야권에서 이런 지적이 나오는데 국민의힘에서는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지금 홍범도 장군 흉상의 철거가 아니라 독립기념관 이전 문제로 알고 있습니다. 이것을 가지고 저열한 역사 인식이라고 하는 것은 그 사안에 대한 실체를 정확히 국민들에게 말하지 않고 오로지 정쟁으로 일관하는 민주당식 선전선동이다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홍범도 장군과 관련된 부분은 봉오동 전투에서 대승을 이끈 독립전쟁의 영웅이시고 또 한편 자유시 사변에 있어서 여러 가지 논란도 있으신 분입니다. 국방부에서 육군사관학교와 함께 국민적 여론을 감안해서 합리적이고 올바른 결정을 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그 정율성 공원 조성 논란 관련해서는 좀 당에서 어떤 식으로 대응하실지, 그 어느 부분에 좀 문제가 있다고 보시는지도 궁금합니다.
정율성 공원과 관련된 부분은 이미 저희가 논평 그리고 원내대책회의에서 이미 저희들의 입장을 명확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대한민국을 위해서 희생한, 대한민국을 위해서 독립운동을 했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중국 공산당에 입당을 했고 중국 공산당을 위해서 싸웠고 6.25 전쟁에는 북한군에 가담해서 남침의 한 일원으로 활동을 하신 분입니다. 자유민주주의를 추구하는 대한민국 역사에서 정율성이라는 분을 기리는 역사공원을 만든다는 것은 국가의 정신에도 맞지 않다, 이렇게 파악하고 있습니다.
아까 그 홍범도 장군 어떤 논란이 문제가 되셨는지.
자유시 사변. 자유시 사변.
자유시 사변, 자유시 사변.
네. 그걸 아시죠? 내용을 추가로 설명을 안 드리겠습니다.
그 홍범도 장군에 대해서 그럼 군에서 기리기에는 부적절하다는 그런 입장이 아니십니까?
아닙니다. 네.
제 당에서는.
저희는 아까 말씀하신 그대로입니다. 국방부에서 육군사관학교와 함께 국민적 여론을 충분히 감안해서 합리적이고 현명한 결정을 할 것을 기대합니다.
당연히 오늘 김태우 전 강서구청장이 선거제 소식도 하고요.
네.
당내에서는 공천을 해야 된다 이런 일부 의견도 있는데요. 어떻게 좀 입장 정리 중이신지 궁금합니다.
김태우 전 강서구청장과 관련해서 당내에서도 여러 의견이 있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현재 당에서는 그와 관련돼서 저희들이 당과 김태우 전 구청장의 구청장 출마 관련돼서 당과 어떤 합의도 없었다는 점에 대해서는 분명히 반복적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그와 결국 강서구청장 보궐선거에 관해서 당의 공천 여부는 아직 결정된 바 없고 조속히 가능하면 금주 내에 결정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오늘 이동관 방통위원장 취임을 하는데요. 그 방통위가 이제 앞으로 2인 체제로 당분간 그 주요 현안에 대해서 의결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그 5인 체제로 운영이 돼야 되는데 2인 체제로 그 결정을 하는 것은 법적 효력이 있지 않느냐는 이런 우려가 있는 것 같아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 혹시 어떻게 5인 체제가 완성된 이후에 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목소리가 있는 것 같아서 어떻게 보십니까?
조속히 5인 체제로 가는 것이 좋겠지만 중요한 현안이 있다면은 또 그 현 상황에 맞춰서 업무를 처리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다음.
그리고 그 정율성 관련해서 감사원 감사 청구 이야기도 나오는데 당에서도 좀 일정 부분 필요하다라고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그 부분과 관련돼서는 당에서 감사 청구와 관련돼서는 별도로 당에서 논의된 바는 없습니다.
이 정도로 마무리하면 되겠습니까?
일본 오염수 방류가 이제 시작이 됐는데요. 우리 이 방류를 하는 과정까지 우리 정부와 여당의 입장에서는 어쨌든 적극적으로 반대는 하지 않았는데 그 이에 대한 어떤 책임이라든지 그 정부로서 그런 건 없으신지는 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첫째, 저희는 오염수 방류에 찬성한 바 없습니다.
네.
저희는 당에서는 국제기구인 IAEA가 정한 객관적 검증과 기준에 맞는 업무 처리를 저희가 찬성한 것입니다. 그리고 현재 일본 측에서 어제 검증한 결과 삼중수소의 수치가 사실 검증 결과가 없음이라고 없다는 정도의 수치가 나왔고 유의미한 내용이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저희 해양수산부가 중심이 돼서 200곳의 검증 장소에서 지금 현재 갑자기 단어가 생각이 안 나지? 지금 검증하는 게 뭐지? 갑자기 단어가 생각이 안 나서. 시료를 채취해서 확인한 결과 아직 의미 있는 변화도 없었습니다.
시료 채취. 네. 그 방류 책임의 원인은 일본에 있다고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방류 책임의 원인이요? 그게 무슨 단어의 뜻은 뭐예요?
그 방류를 한 것은 일본이 주체이기 때문에.
자, 그 질문은 계속 반복해서 한 분만 할 수가 없으니까 다른 분 질문 받겠습니다.
네.
조강특위 오늘이 아니라 목요일에 결정하시는 거
네, 조강특위는 목요일 날 최고위에서 최종 의결할 예정입니다.
오늘 보고는 된 건가요?
오늘 따로 보고되지 않았습니다.
10월 2일 금요일 지정 요청한 거 추후에는 어떤 절차를 밟게 되나요? 아니면 그냥
현재 당에서 제안을 했고 정부에서 당의 제안을 검토해서 아마 조속히 결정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이 정도 마무리하면 되겠습니까? 네, 마무리하겠습니다.